먼저 강대두 목사님 어디 계세요? 강 목사님. 목사님 준비됐습니까? 소리가 안 들린다. 일단 해봐요. 테스트 해봐요. 올라오세요. 해봐.
할렐루야.
소리가 안 들려. 어, 우리 강대두 목사님, 어, 한 십 분 정도에 걸쳐서 굉장히 중요한 기본적인 주님의 뜻과 계획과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박수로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음, 할렐루야. 우리 잠깐만 기도하겠습니다. 음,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하늘산 기도까지 인도하여 주시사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또 이 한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눈을 열어주시사 말씀을 깨닫게끔 하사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하늘산 기도원도 이끌어 가시는 원장님에게 성령으로 충만케끔 역사하시고 이곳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은혜를 받게끔 하나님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또 그 이후에 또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여 우리 성사님에게 성령의 능력의 불 충만히 부어주시사 말씀을 증거할 때마다 놀라운 능력과 표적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어, 오늘은 이제 어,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여기 안 나오죠? 어, 듣기만 하세요. 귀로. 음, 성경 있는 분은 찾아보시고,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도 이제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전도했습니다. 눌린 자를 치료, 치료시키고 병든 자를 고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성령의 기름 부음만 임하면은 음, 눌린 사람, 병든 사람 누구나 다 사역자가 되고 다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강력하게 임하면 자기 몸속에 있는 질병도 떠나가고 마귀도 떠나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령의 기름 부음을 강력히 받아가지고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고 가정의 문제를 해결하고 직장의 문제를 해결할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또 성령의 불을 던지러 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또 성령 세례를 받기를 원합니다. 성령 세례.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 나는 너희로 회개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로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니라. 아멘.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음, 성령 세례를, 불세례를 어떻게 받는가, 그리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어떻게 받는가. 무조건 기도만 한다 해서 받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할 일이 있습니다. 할 일이. 어떤 것을 해야, 해야 되느냐. 성경에 보면은 우리가 할 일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 성령 불세례를 받을 수가 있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기름 부음은 음, 어떤 거냐면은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임하면은 머리가 시원하면서 기름이 몸속으로 들어오면서 질병이 떠나가는 경우도 질병이. 그리고 우리 몸속으로 들어오면 그 마귀가 또 떠나가고 귀신이 떠나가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을 할 때 기름 부음이 들어가고, 아멘을 할 때 성령의 불이 여러분들의 마음속, 몸속으로 싹 들어갑니다. 싹 들어갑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 절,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러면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아멘을 크게 할 때 성령의 기름 부음이 여러분에게 흘러 들어갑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성령의 기름을 부으소서 부으소서 하는데 그렇게 하면은 자신에게만 부어지는데 하나님 성령의 기름을 부, 부, 부으시려면 되게 흘러 넘치도록 부으소서, 흘러 넘치도록 부으소서. 그러면 흘러 넘치도록 기름 부음이 부어지면은 필요한 사람의 기름 부음이 흘러가서 그 사람이 질병이 치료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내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 받으려면 우리가 할 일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피로써 우리가 죄사함을 얻었는데 우리가 자범죄를 회개합니다. 자범죄. 성령께서 여러분들에게 회개라고 양심을 이렇게 체크를 합니다. 그러면 그때 회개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서 용서를 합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보면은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가 자범죄를 회개하면은 하나님께서 용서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음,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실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어떤 사람이 잘못을 했으면은 내가 저 사람을 용서합니다 그랬을 때 죄가 사해집니다. 근데 그대로 두면 그 죄가 그대로 있다겠습니다. 그 죄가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는 것을 막고 성령의 불을 받는 것을 막습니다. 모든 축복을 죄가 막습니다. 성경에 보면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보면 죄는 사탄이라고 했어요. 마귀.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형제를 용서하라 했으나 하나님께서 용서할 때 우리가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을 수가 있고 성령의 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회개하지 않으면은 아무리 금식을 해도 작정기도를 해도 하나님께서 듣지를 않는다겠어요. 듣지를. 그래서 양심에 딱딱딱딱 때리면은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나를 용서해 주세요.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내게 기름을 부으소서. 그러면 기름이 싹 들어와요. 기름 부음이 오면은 첫째는 담대해져요. 담대해져요. 음, 예를 들자면은 내가 작년에 저기 광명에 가면은 거룩한 복된교에서 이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두 사람 가지고 있어요. 기도하니까 일주일 후에, 이주일 후에, 삼 주일 후에 우리 목사님께서 성도를 보내주셔가지고 이제, 어, 이 기도를 계속 하는데 이제 그 거룩한 교회 권사님이 아주 큰 교회 어떤 권사님을 모시고 왔어.
근데 그분이 피를 빼야만이 잠을 자. 매일같이 힘으로 피를 빼야 잠을 자는데 하나님 내게 성령의 기름을 충만 충만히 부으소서 부으소서. 그리고 그분에게 하나님 성령의 기름을 부으소서 부으소서. 아, 이 따라서 하셔야죠. 성령, 성령의 기름을 부으소서. 성령의 기름을 부으소서. 흘러 넘치도록 부으소서. 흘러 넘치도록 부으소서. 야, 그렇게 하고 음, 거기다 하나님 내게 성령의 뜨거운 물을 부으소서. 내게 뜨거운 물을 부으소서. 뜨거운 물을 부으소서. 뜨거운 물을 부으소서. 이렇게 하고 나서 예수 이름으로 깨끗이 치료가 될지어다. 그러더니 이제 커피를 먹고 헤어졌는데 그 다음 주에 와가지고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는 피를 빼야 잠을 잤는데 성령의 기름과 불을 받고 나서 잠을 잘 잤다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눌림이 있으면 내게 기름을 부으소서, 불을 부으소서, 예수 이름으로 치료될지어다 하면은 눌림이 다 떠나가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음. 근데 우리가 이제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준다. 이게 기쁨을. 음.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다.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기쁨을 주시고 성령의 불을 주시고 성령의 기름 부음이 충만히 주십니다. 기쁨의 영이 임하면은 기쁨의 영은 어디로 오냐면 뱃속에서부터 기쁨이 입으로 솟아납니다. 기쁨의 영은, 기쁨의 영은 뱃속으로. 그런데 우리가 남의 말을 하면은 그 말이 어디로 가, 들어가냐? 뱃속으로 다. 뱃속으로, 뱃속으로. 남의 말을 하면 절대로 안 돼요. 믿는 사람은. <clears throat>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려서 너희에게 듣지 않으시게 합니다. 우리가 회개하지 않으면은 우리가 아무리 금식을 해도 작정기도해도 하나님께서 나 몰라 그럽니다. 우리가 회개를 양심 꼭 찔리면 회개라 회개라면 무조건 회개하면 되는 거예요. 회개하면 내가 기도하면은 기름 부음을 받을 수가 있고 불을 받을 수가 있고, 회개하면 예수 이름으로 야 마귀야 떠나가 그럼 바로 떠나갑니다. 근데 회개하지 않으면 힘이 없어. 예수의 이름으로. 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성령의 기름부음을 받으려면은 첫째는 이제 작정을 해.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돼. 간절한 마음이 없으면은, 회개하지 않고 간절한 마음이 없으면은 기름을 못 받아요. 성령의 불도 마찬가지요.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에 보면 엘리야는 반복 기도를 했습니다. 간절히 기도할 때 팔백오십 명의 우상 숭배자를 이겼습니다. 그 당시나 지금이나 우리가 회개하고 기도할 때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불은 어떻게 떨어지느냐? 하늘에서 불이 싹 내리는데 자기 몸속으로 뜨끈뜨끈하게 오고, 어떨 때는 성령의 불이 손에 전류가 흐르고 손에서 막 불이 나가고, 그리고 어떨 때는 손이 막 이렇게 흔들려. 그리고 어떨 때는 어깨가 시원해. 성령의 기름 부음이. 그리고 성령의 불은 뜨끈뜨끈해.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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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업은 번창하자. 그러면 사업이 이렇게 활짝 열려. 충만히 받으면은. 음, 잠언 팔 장 십칠 절에 보면 나를 사랑하는 자 나의 사랑을 입으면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이 시간에 하나님, 내가 잘못했다면 용서해 주시고 나에게 성령의 기름과 불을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주의, 주여를 크게 하고 외칠, 외치고 이렇게 회개할 때 여러분들에게 성령의 기름과 불이 강력하게 임할 것입니다. 주여!